안녕하세요, 옴니뷰입니다. 오늘은 논산으로 출장을 나왔는데요. 어, 만 이 층 버스 지금 캠핑카 제작 중인데 이 차량에 쓰리디 어라운드뷰 옴니뷰 엔에스포하고 그리고 사 채널 블랙박스 에스디비 사천오백 설치를 요청을 하셨어요. 처음에는 그냥 일반 뭐 국산 대형 버스인 줄 알고 그냥 왔는데 오늘 작업이 좀 어렵겠네요. 일단은 실내 탈거도 다 안 된 상태고요. 의자는 지금 떨어져 있거든요. 근데 배선 나올 구멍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오늘 작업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도 잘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층은 지금 의자 지금 막 다 탈거하고 계신 상태인데, 아, 배선을 어디로 빼야 되지? 아, 진짜 난감하네. 지금 만 이 층 버스 옴니뷰 NS4 그리고 사 채널 블랙박스 에스디비 사천오백 작업 중인데요. 아, 이 차량 작업이 힘드네요. 일단 전방 카메라는 장착할 곳이 없어서, 자, 이렇게 보시면 앞에가 다 통유리예요. 요 마크 위쪽에다 설치를 하게 되면 공차 보정이 잘 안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사용해서 가장 높은 위치에 설치를 해놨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카메라가 이제 지면하고 이제 수직이 될 수 있도록 설치를 해놨고요. 자, 측면 카메라도 가장 높은 곳에 설치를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하고 어라운드 카메라하고 비슷한 선상에 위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블랙박스하고 아래 위로 이렇게 나란히 설치를 해놨어요. 아, 이제 지금 내부에서 지금 배선 작업 중인데 배선 작업도 만만치가 않네요. 아무튼 잘 끝내보겠습니다. 자, 만 이 층 버스 옴니뷰 NS4 어라운드뷰하고 에스디비 사천오백 사 채널 블랙박스 설치했는데요. 아, 오늘 너무 힘들게 일을 했더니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못할 것 같습니다. 자세한 설명은 다른 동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사 채널 블랙박스는 이렇게 설치가 돼서 이렇게 사람이 감지되고 이렇게 보여줍니다. 경고음도 울려주고요. 자, 그리고 어라운드뷰는 공차 보정 해야겠죠? 자, 이제 빠르게 그냥 공차 보정 진행해 볼게요. 자, 오늘 보정 잘 끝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패턴 앞뒤로 다 정렬됐고요. 이제 top view하고 이제 주행하시면서 보시는 이제 후방view, 그리고 이제 스위치 누르시면 좌측 쓰리디, 그리고 우측 쓰리디, 자, rear view, 그리고 전체 top view까지 이렇게 사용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하시고요. 자, 요 사 채널 블랙박스와 더불어서 같이 운행하시면 더욱 안전하게 주행 가능하십니다. 자, 오늘 날씨 무지하게 더웠는데요. 팀원들 고생 많았습니다. 만 이 층 버스 옴니뷰 NS4 그리고 사 채널 블랙박스 에스디비 사천오백 이제 설치 잘 끝내고 이제 저희 또 사무실로 복귀합니다. 감사합니다.